아시아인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 선수와 아시아인 최초 만장일치 메이저리그 MVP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업적을 두고 온라인상에서 누가 더 위대한 스포츠 선수인지 의견이 분분합니다. 최근 일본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두 선수들 두고 누가 최고인가? 라는 물음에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 아시아인 최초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왕에 오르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리그에서 총 23골을 넣은 손흥민 선수는 필드골로 모든 골을 기록해 영국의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 선수는 메이저리그 아메리칸리그 2021 시즌에서 스즈키 이치로에 이어 두 번째 메이저리그 MVP를 수상하였는데요. 일본인 역사상 20년 만의 수상이며 아시아인 최초로 만장일치 수상입니다. 또한 아메리칸리그 역사상 11번째 만장일치 수상이기도 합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오타니가 같은 국가 출신임에도 다소 냉철한 평가를 보내고 있는데요. 일본인 입장에서는 오타니가 아닐까요? 그런데 저는 손흥민이라고 생각해요. 매년 안정도를 따지면 손흥민. 올해의 활약도를 말하면 메이저에서 홈런 랭킹 톱을 달리는 오타니, 내친 김에 투수로도 방어율 2점대의 오타니, 오타니네. 손흥민이 메시만큼만 활약하면 손흥민이겠지만 농구는 미국만이 유명해요. 하지만 조던을 누구나 다 압니다. 오타니의 현재 활약상이 바로 조던과 동등한 정도죠. MVP를 차지하면 미국 전역에서 유명해질 겁니다. 손흥민은 비교하기도 부끄러운 수준이 되겠죠. 간단히 비유하자면 시험에서 매년 90점을 맞고 있는 게 손흥민, 시험에서 올해만 95점 맞은 게 오타니. 손흥민이 압도적으로 대단합니다. 야구는 어차피 마이너 스포츠이니까요. 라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접한 한국의 네티즌들도 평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냥 둘 다 대단한 거지 왜 우열을 정하려고 하나요? 같은 종목도 아닌데. 그냥 각자 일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낸 거고 좋아하는 스포츠 즐기면 되는 거 아닌가요? 왜 자꾸 비교를 하려고 하나요? 야구는 몇 나라 하지도 않죠. 반면 축구는 전 세계 안 하는 나라 찾기가 쉽지 않아요. 종목 내 위상은 오타니, 전 세계적 위상은 손흥민. 전 세계 인지도 인기는 감히 비교도 안 될 만큼 손흥민이 압도적 우위고 종목 내 위상도 이번 EPL 득점왕으로 손흥민이 앞섭니다. 일단 오타니는 계속 죽쓰다 한번 MVP 먹은 거라 누적이 없어서 손흥민과 누적 비교도 상대가 안 되죠. 그냥 손흥민이 누적, 위상, 전세계 인지도, 인기 등 모두 압승이에요. 베이스볼이 뭔지도 모르는 나라가 대부분인데 축구는 아프리카 오지를 가도 애들이 유명 선수 이름은 다 압니다. 오타니의 야구에서의 업적이 더 대단하다는 건 인정하지만 인지도만 보면 손흥민이 위겠죠. 전세계 50억 인구 중에서 중국이랑 인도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데 중국, 인도에서 오타니 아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거기에 유럽, 중동, 아프리카에서도 오타니 아는 사람이 전 인구의 0.1%도 안 될 것 같은데요. 등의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종목 내 위상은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종목 내 위상만 따진다고 한다면 배구의 김연경 선수, 피겨의 김연아 선수, 레슬링의 심권호 선수 등은 종목 내 위상이 그 어느 선수와도 비교가 불가할 정도의 선수들입니다. 이들은 축구로 따지면 메시이자 펠레이고, 야구로 따지면 사이영이자 베이브 루스, 농구로 따지면 마이클 조던인 선수들입니다. 애초에 종목이 다른 선수들을 비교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며 아시아를 대표하는 두 선수가 각자의 위치에서 항상 최선의 노력과 좋은 결과를 보여주기를 기원합니다.